그 칼날이 자신에게 온다니까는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늘 말씀을 드리죠. 우리가 소수인종으로 미국에 살고 있습니다. 백인을, 백인을 비난하자는 게 아니라 지금 디이아이라는 게 똑같은 능력이 있을 때 백인이 더 특혜를 받는 것을 막기 위해서 똑같은 능력이 있으면 같은 기회를 백인과 소수인종에게 줘야지 된다. 남자와 여자에게 줘야지 된다. 어떤 소수자들에게 줘야지 된다. 이런 거잖아요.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딱 이 어떤 중심을 잡고 있어야지 남의 일이 아닙니다. 파라마운트에서 있었다고, 캄튼에서 있었다고 내 일 아니라고 누가 그래요? 파라마운트에 제 친구 살지는 않으면서 집, 거기에 예전에 사놓은 집이 있습니다. 캄튼, 제가 잘 아는 방송 선배님 오랫동안 캄튼에 사시다가 얼마 전에 뉴욕으로 뭐 뉴욕으로 따님이 어, 따님 댁으로 갔는데 많아요. 결국은 다 우리의 얘기예요. 그리고 솔직히 나하고 꼭 연관되는 일이 아니라 할지라도 어떤 때는 내가 모든 양심이 다 행동할 수는 없습니다. 사람마다 다 성격도 다르고 그리고 내가 지금 행동하는 양심으로 해서 무조건 나의 믿음에 따라서 행동을 팍팍 해버리면 내 아들, 딸들은 어떻게 할까? 많은, 우리는 한국에서 시위의 시대를 겪어봤기 때문에 그런 걸 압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무슨 뭐 전투적 이런 것은 안 하시더라도 지금 미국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구나 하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하는 것은 코리안 아메리칸으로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. 이 인식에 있어서 아름드리 선생님이 말씀을 해주신 것처럼 시위대도 자제하셔야 됩니다. 아니면 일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